Are you listening?
안녕하세요. 유튜브마케팅 이성원강사입니다. 제가 이동 중에 흔들림 없는 촬영을 위해서 오즈모 모바일 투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지만 한 가지 단점은 화각입니다. 제가 제 모습을 최대한 팔을 벌려서 스마트폰에 끼고 촬영한다 하더라도 제 얼굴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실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이 모델은 셀카 렌즈예요. 서패스 아이의 셀카 렌즈. 이 셀카 렌즈는 스마트폰 광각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광각 렌즈는 이 화각을 결정하는데 일반으로 촬영하게 되면 요렇게 나온다면 화각 렌즈를 하게 되면 좀 더 넓게 나오는 거죠. 이 제품입니다. 서패스 아이 셀카 렌즈는 일반 셀카 렌즈보다 저렴하지 않아요. 삼만 구천 원, 뭐 사만 원 정도의 가격대인데 제가 이것을 구매한 이유는 저렴한 것 같은 경우는 모서리에 화면 왜곡이 있고요. 또 vignetting 효과가 있어서 이것을 구매했습니다. 이것을 개봉하면 요 하얀 플라스틱이 있고요. 이 하얀 플라스틱에 개봉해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렌즈와 후드와 렌즈 수건이 있죠. 이렇게 생겼어요. 렌즈 뚜껑을 빼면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를 스마트폰에 연결하면 이렇게 벌려서 여기다 찰칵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셀카뿐만이 아니라 후면 렌즈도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삼각대를 가지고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게요. 그냥 촬영했을 때 어떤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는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입니다. 한번 셀카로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마케팅 이성원강사입니다. 지금 스마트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그냥 기본적인 스마트폰으로 촬영했다면 셀카 렌즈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벌린 다음에 이렇게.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마케팅 이성원강사입니다. 지금 서패스 아이 렌즈로 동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화각을 테스트해 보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넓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오즈모 모바일 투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연결하고요. 중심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잠깐 빼고 먼저 오즈모모바일 투에서 수평을 맞춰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디제이고 어플을 이용한 다음에 연결을 해볼게요. 카메라 누르게 되면 녹화를 하게 되면 예, 제 얼굴만 나오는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셀카 렌즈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벌려서 요렇게 하게 되면 자, 화각은 넓어졌는데 이게 무게 때문에 수평이 안 되네요. 아, 이런 생각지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수평을 아무리 조절한다 하더라도 이 왼쪽에 무게가 쏠려서 수평이 되지 않아요. 이렇게 수평이 되지 않으면 촬영이 불가합니다. 예, 조절이 안 돼요. 아, 요런 아쉬움이 있네요. 어, 제 생각에는 이 셀카 렌즈만 있으면 그 액션캠처럼 굉장히 다양한 화각에서 촬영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되지가 않네요. 중심이 잡지 않아서 전혀 오즈모모바일 투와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 오늘 실험은 실패한 걸로. 하지만 아까처럼 오즈모모바일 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스마트폰으로 방송을 하실 때 촬영 장소가 비좁다라면 짧은 거리에서도 내 모습을 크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오즈모바일 투와 이 셀카 렌즈는 궁합이 맞지 않기 때문에 구매하지 않는 걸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떻게 도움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